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헌금과 예배. 설 연휴 명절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생각할 문제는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성경 속에서 발견하는 예배의 모습들은 어떠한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신앙생활 속에서 예배가 중요할까요? 자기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돌보아주신 부모님께 자녀가 효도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자녀가 마땅히 부모에게 효도와 존경을 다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를 있게 해주시고 만물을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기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존재케 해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예배이어야 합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하여 우리가 준비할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육십구 편에 보면 소, 뿔곳, 뿔과 굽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참송과 감사의 마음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지요. 부모님의 베푸시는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가 없이 드리는 효도가 어찌 효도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깊은 감사와 찬양을 우리 주님 기뻐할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과 그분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되는데, 그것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거룩한 옷으로 표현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거룩한 옷이라고 하는 것은 화려하고 비싼 옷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단장되고 준비되고 구별된 우리의 의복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참된 진리로 예배할 때 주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예배가 마음을 다하여 드릴 때 그 예배는 감격과 감동으로 우리 마음속에 와닿을 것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 만나면 만나기만 해도 엔돌핀이 넘치는 것처럼 사랑과 감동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예배의 순서 하나하나가 기쁨과 감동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만남이 무익하듯이 깊은 감사가 없는 예배는 무미건조할 뿐인 것입니다. 예배에도 필요되어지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 네 가지를 신약을 통하여 볼 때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의 선포이고 기도, 음악, 헌금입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뵈올 때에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아야 했습니다. 마치 설명절을 당하여서 부모님께 드릴 선물들을 곱게 준비하는 것과 같은 마음과 같은 이치, 이치이지 않겠습니까? 십일조 헌금을 드리는 일이 예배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에 십일조 헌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 여호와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합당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를 아름답고 거룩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것인데 그것을 제물, 예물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담긴, 우리의 영혼이 담긴 예물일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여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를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죽어 종되어서 종, 종이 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께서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는 주님께 감사를 드릴 것입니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예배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마치 아벨의 제사처럼 그가 많은 것들을 드렸을지라도 그 속에는 감사가 없고 그 속에는 마음이 없고 그 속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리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예배를 받으실 수 있습니까? 오히려 그러한 예배는 사단이 기뻐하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여 다시 가져오지 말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없는, 사랑이 없는, 감사가 없는 예배, 하나님께 그저 보이려 오는 형식적인 예배에 대하여 하나님은 치를 떨고 싫어하셨습니다. 부어 만든 우상은 하나님께 가증한 것입니다. 그런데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은 땅에 있는 지체들인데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십니다. 욕망으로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한 욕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까? 나를 위하여 드려지는 예배가 있습니까? 욕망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보여도 자기를 경배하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참된 예배란 어떤 것일까요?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는 것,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일하는 것, 그것이 참된 예배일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형식적인 예배, 때로는 그것이 값싼 열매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왔다 가는 형식적인 예배, 기도와 권면과 이야기 등은 값싼 열매들이며 흔히 나무에 매달아 놓은 열매에 불과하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과 고아와 과부들을 돌봐주는 선행에 나타나는 열매들은 좋은 나무에서 자연스럽게 자라나는 참 열매들이다. 여러분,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는 어떠한 사람들을 대표합니까? 돌려줄 수 없는 사람들이죠. 때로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기도 하고 우리가 무시하고 지나칠 수 있는 자들이죠. 그러나 그런 자들을 향한 사랑을 주님께서 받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재물들을 안전한 하늘, 하늘 창고에 맡겨놓을 수가 있을까요? 그대들의 집이나 의복 가운데 어떤 것을 희생해서 가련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돈을 안전한 장소에 두도록 하라. 그대들의 십일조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를, 감상금을 줄이지 말고 더 늘리도록 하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부양하기 위해 재물을 하늘에서 쏟아주시겠다고 제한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소유물들을 대리자들의 손에 맡기셨다. 그들은 그분의 성도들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성품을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슴과 손이 되어서 세상의 필요를 채워줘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베푸르신 한없는 은혜와 사랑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몹시도 인색했었고 나누어 주는데 부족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찬양으로, 헌금으로, 봉사로, 환한 미소와 섬김으로 표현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의 분량에 따라 우리가 드려야 할 것들을 마땅히 구별하여 드릴 줄 아는 충성된 청지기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건조함과 메마름과 탐욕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이타적인 봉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생각해보면 우리가 받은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 사랑에 대하여 찬양과 감사와 봉사로 응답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